<laughs> 간다. 가라. Bye.
요새 요새
Lotu tego samolotu były restrykcje kontroli ruchu lotniczego nad Chinami.
화장실이 되게 우주선처럼 생겼어요. 약간 이런 느낌. 우와, 대박. 대박슨. 헐. 발코니가 있음. Oh my god. 예쁘다. 파이팅! <laughs> 아니, 휴지를 줬는데 이거 쓰면 쓰면 대장, 대장암 걸릴 것 같은데? 너무 더러움. 기숙사에 에어컨이 없어요. 옷장도 그냥 박스가 둥 이렇게 있어가지고 어떻게 넣어야 될지 몰라. 아, 물티슈 안 가져왔는데 닦고. Oh my goodness. 와, 이거 진짜 큰일 날 뻔했다. 그래도 <coughs> 발코니가. <coughs> 오늘은 혼자 쓰는 줄 알았는데 터키에서 온 친구랑 같이 쓰게 됐어요. 영 층. 정신이 없고 한국어가 안 통해서 너무 답답해요. 외국인이랑 같이 쓰면 좋겠다 생각했는데 그거는 날 너무 과대평가한 것 같고, 아무튼 지금은 편의점으로 갑니다. 닭가슴살이요. Sun-dried 토마토 이런 거. 지금 방 룸메이트랑 자고 있습니다. 조용히 해야 돼. 음. 음. 음, 음, 음. 음. 아니, 폴란드 음료는 다 이렇게 달려 있어요. 근데 이러면 다들 불편하지 않나? 비가 와요, 비가. 오늘 장 보러 갈 건데 비 오면 안 되는데. 그 룸메이트가 외국인 친구인데 제가 영어를 너무 못해서 좀 답답해요. <laughs> 아니, 근데 여기 경찰차 진짜 많이 지나가요. 어제 밤에도, 오늘 아침도. 오, 어, 주방용품이다. 아, 칼이랑 막 냄비, 프라이팬 이런 거 안 파는 것 같아.
브이로그 나오실래요?
저요? 저 나와도 돼요?
네. 네.
어, 어,
I recording vlog. You in okay?
어.
예! <laughs> 예, 어. 예. 오늘도 장을 보고 남은 샌드위치가 있어가지고 오늘 저녁도 이걸로 먹어요. 음, 음. 근데 약간 카리 맛 나는 게 들어가서 맛있더라고요. 오늘 이것도 샀거든요. 환타 쇼카타 맛. 무슨 맛인지 모르겠지만 약간 리치 맛, 초반에 리치 맛, 뒤에 종이 맛이 나요. 산책하러 갈 건데. <laughs> 이제 해가 어둑어둑 져가가지고 폰 카메라로는 주변을 찍기가 너무 어두워서 이제 가야지. 룸메이트가 담배를 피는데 피지 말라고 하기엔 주변에 필 곳이 없고 또 피라고 하기엔 <laughs> 냄새가 너무 거슬려요. 원래 담배 같은 경우는 이제 룸메이트한테 허락을 받으면 필 수 있대요. 근데 전 허락한 적은 없어요. 갑자기 그 어제 아, 나 담배 피면서 저녁 먹을 거라 밖에서 먹을 거다 이렇게 말을 하면서 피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그래? 이러고 끝났는데 갑자기 거기서 No! I hate smoke! 이럴 순 없잖아요. 그래서 <laughs> 뭐가 센 건지 모르겠다.
이것도 구워야 되는데 어떡하지? 폴란드에서의 첫 요리. 음, 그래도 맛있어요. 와우. 잘 가고 있는 게 맞겠지? 폴란드는 일 층이 영 층이라서 한 층 올라가야 돼요. Sześćdziesiąt, sześćdziesiąt, 어, 두, 두, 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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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pięć, pięć, siedem, siedemdziesiąt siedem, siedemdziesiąt, siedemnaście, siedem. 방금 무슨 일이 있었냐면 제 카메라가 소니인지 캐논인지 물어보셔가지고 누가 어르신분이 손 카메라에 대해서 얘기하고 싶으신 분이셨어요. 그래서 막 저도 얘기를 했는데 아뿔싸 영어를 못하시는 분이어가지고 이분은 폴란드어로 말하고 저는 폴란드어를 할 줄 몰라요. 그러다가 그냥 하나 알고 싶은 게 있어가지고 필름 현상 어디서 할 수 있는지 물어보려고 했는데 갑자기 제가 필름 현상 지금 하고 싶으신 줄 알고 데려다 주겠다 하셔가지고 miscommunication을 바로 잡고 굿바이 했거든요. 근데 그분이 너무 친절하시고 키가 너무 크셨어요. <laughs> 오늘 참 긴 하루였는데요. 아, 오늘은 폴란드어 아, 교육 과정 첫날이었는데 너무 힘들었어요. 진짜 뭘 하는지 하나도 모르겠고 그래도 끝나고 거기 독일 친구들이 같이 밥 먹으러 가자고 해가지고 가고 싶으면 가라고 가자고 해가지고 따라갔어요. 친구들이 엄청 다 착해서 너무 다 친절한 사람들밖에 없어가지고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납작복숭아를 샀거든요. 지금 납작복숭아 끝물이라 가지고 못난이 다 상처받고 막 이상한 납작 복숭아밖에 없긴 한데 큰 거 하나랑 작은 거 하나 해서 오조티가 이천 원 안 되게 나왔어요. <laughs> 이러고시 큰 거부터 먹어보려고요. 껍질채 먹는 거 맞겠지? 털이 복실복실한데? 껍질이 얇고 부드러워서 그냥 먹어도 된다고 하네요. 멋있어요. 그냥 복숭아 맛이에요. 복숭아, 복숭아, 복숭아. <laughs> 뭔가 엉덩이를 이렇게 입에 맞대는 느낌? 여기 약간 똥구멍 같지 않아요? 제가 똥구멍을 본 적은 없지만 그냥 복숭아 맛이에요. 뭐 딱히 특별할 게 없는데? 그닥 특별할 게 없는 맛이다. 이러면 누군가 너가 진짜 맛있는 납작 복숭아를 안 먹어봐서 그래 이러겠죠? 맞긴 해. 맛있긴 해. <laughs> 복숭아니까 그냥 복숭아 맛이고 뭐 엄청난 맛이 있는 건 아니에요. 폴란드 수업이 이제 육 일 더 남았는데 제가 그걸 들으려고 했던 이유는 가장 큰 거는 친구를 사귀는 거기 때문에 친구를 사귀고 치고 빠지려고요. 그거를 통해서 빨리 여기 적응하고 싶어요. 너무 하루하루 적응하기 바쁘고 뭔가 항상 긴장 상태여서 너무 힘든데 그렇게까지 힘든 건 아닌데 그거를 빨리 소강시키고 싶고 음, 빨리 익숙해지고 싶은 마음이 있어서 물론 폴란드어도 조금 배워놓으면 좋겠는데 제가 폴란드어 수업 배우기 전에 알고 있던 게 Dzień dobry 이거랑 dziękuję 이게 안녕하세요랑 감사합니다거든요. 서로 배우고 나서 남은 그 단어가 dzień dobry, dziękuję 똑같아요. 기억이 안 나. 뭐 많이 배웠는데 기억이 안 나요. 아무튼 그래서 오늘은 이까지 하고 이제 잘 쉬고 잘 잘 잘 잘 잘 잘 하겠습니다. 파이팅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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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